야, 신나겠구나, 통키. 주장이 시합에 나가도록 허락해줬다면서?
아, 주장이 이제서야 나의 천부적인 실력을 알아보고 주전으로 뽑아줬어요. <laughs> 더 줘요.
자, 여기 있다. 그치만 손이 다 나은 게 아니니까 조심해야 돼. 이번에 싸울 팀은 만만치 않다던데.
에이, 괜찮아요. 상하국민학교쯤은 손가락 하나로도 이길 수 있다고요.
어머나, 그러니? 미안하지만 엄만 바빠서 못 가. 그 대신 미나가 내 몫까지 확실히 응원한다니까 힘내라.
네? 미나가요?
그래, 응원하러.
응원이요?
어때? 내 모습 근사하지 않니?
다리도 짧은 애가 망측하게 씨 무슨 꼴이냐?
아이고, 골치야. 그런 말 하지 마, 얘. 이래봬도 밤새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짜자잔! 어때? 멋지지?
주책이야. 야, 그런 요상스러운 꼴로 시합장에 따라갔다간 학교 망신이라고.
아하하하하하! 멋있는데 그래. 예쁜 미나가 열심히 응원해주면 우리가 이기겠는걸?
봤지? 주장 오빠가 잘했대잖아. 자, 모두 다 함께 응원 연습 시작! 자, 주장도 함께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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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플레이, 플레이, 우리 태동!
어, 쑥스럽구만.
아이, 주장, 좀 더 실감나게 잘할 수 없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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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렇게 되면 누가 주장인지 모르겠는데, 어?
와,
여기가 상하국민학교인가?
으리으리한 대문이다. 이봐요, 주장. 어떻게 들어가는 거죠?
응.
좋았어, 찾아봐야지. 어디지, 어디지? 여긴가? 어, 어라? 어, 어, 여기가 아니고, 어, 와, 아유.
태동국민학교 피구팀이죠? 지금 마중하러 차가 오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차가요? 시합장은 여기가 아닌 모양이죠?
아, 시합장까지는 여기서부터 오 킬로미터 더 가야 합니다.
어, 어, 오 킬로미터? 무지하게 큰 학교로구나. 아이고, 차는 언제쯤 오죠?
좋다! 전부 시합장까지 뛰어간다!
예!
아, 네? 달려서 간다고요?
네, 준비 운동으로 최고거든요.
이 공짜로 차 좀 타면 좋지 뭘 그래요. 정말 촌스럽게 군다니까. 아이고, 아야.
자, 모두 준비, 출발!
출발!
어? 기다려요! 난 달리기 못한다고요!
니나는 천천히 구경하면서 와.
아, 네!
야, 이거 기가 팍팍 죽네. 어?
오, 이런 학교라면 선수들도 만만치 않겠군. 오,
야, 예쁘다. 예쁘다, 시간이 있냐?
이 녀석!
아이고.
미나한테 이르기 전에 당장 이리 와!
어?
야호! 수고하세요!
오, 저, 저 사람은,
어, 한국 청소년 피구연맹의 마동철 심판까지 모셔왔군.
이야, 그럴듯한데?
어? 저건 뭐지?
이 답은 뭐지? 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태동국민학교 피구팀이죠? 뛰어오셨어요?
아, 아, 네네, 저 몸도 풀 겸 뛰어왔습니다. 저, 그런데 시합장까지는 아직 멀었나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음, 이런 곳에 시합장이 있다고?
네. 이 건물은 고대 로마의 원형 경기장을 본따서 만든 겁니다. 여기가 우리 상하국민학교의 피구 경기장입니다.
아? 오, 어, 이건 어마어마어마하다. 타이거네 경기장도 크지만 여기랑은 비교도 안 돼. 어?
굉장한 점프다.
난생 처음 보는 기술이야.
<laughs> 태동 촌뜨기 녀석들, 우리가 연습하는 걸 보고 바짝 얼었어.
어림없어. 내가 있는 한.
어, 어, 야, 그만둬, 통키!
<laughs> 간다! 어. 빨리 던져! 고마워! 간다!
야, 잘한다, 통키!
어, 아니, 저, 저럴 수가. 꼬마치곤 굉장한 힘이야.
우와, 큰일이다, 손이.
통키, 어디 다친 것 같은데?
어? 어, 타이거! 이 정도쯤 괜찮아. 좋아 말라고. 자, 봐.
기다리던 대결이구나, 통키.
어?
정정당당히 피구 경기를 해보자.
꼭 이겨주마.
미나, 맹태, 두 사람 열심히 통키를 응원해줘. 그럼.
아이고, 건방진 녀석. 잘난 체는 혼자 다 하고 있어, 정말.
어? 근데 통키야, 저 손가락 어때?
에? 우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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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가락.
그러면 지금부터 시합을 시작하겠다. 난 전국 청소년 피구연맹 심판장 마동철이다. 공정한 심판을 해달라는 상하국민학교의 요청을 받고 왔다. 잘 부탁합니다. 그럼 간단히 규칙을 설명하겠다. 피구에서 선수의 생명은 한 사람당 하나뿐이다. 그러므로 외의 선수가 다시 들어올 수는 없다. 외에서 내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은 아직 공을 맞지 않은 선수뿐이다. 공을 맞은 선수는 즉시 머리띠를 풀고 외야로 나가기 바란다. 머리띠를 한 선수가 많은 팀이 바로 이기게 되는 것이다. 시합 시간은 십 분간이다. 양팀 모두 후회 없이 열심히 해주기 바란다. 그럼 주전 선수 여러분은 각자 자기 위치 가도록.
좋아, 자신 있다고.
통키, 밖으로 나가. 넌 주전 선수가 아니니까 코트 밖으로 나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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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주전 선수에서 내가 탈락된 거예요? <laughs> 주장이 이럴 수가 있어요? 왜 하필 나를 빼냐고요?
통키, 잘 들어라. 피구는 한 팀당 열 명이야. 그중 일곱 명은 코트에서 싸우고 나머지 세 명은 후보 선수로 벤치에 남는다. 알겠나?
그, 그 정도쯤은 나도 알아요.
자, 그렇다면 실전 경험도 전혀 없는 녀석이 당장 시합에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나?
에?
너의 실력은 인정한다. 그러나 아직 시합은 무리야. 오늘은 선배들이 하는 걸 잘 보도록 해라.
그럼 지금부터 상하국민학교 대 해동국민학교의 시합을 시작하겠다. 경기 시간은 십 분. 규칙은 전국 피구연맹이 공인한 그대로 하겠다. 준비, 시작!
와, 권정찬! 강훈아! 공 돌려! 침착하게! 알았어! 이야! 이야! 좋았어! 바로 그거야! 오, 오.
이번 녀석 통키 쪽만 쳐다보고 시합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
그래! 좋아! 아이고! 반대팔지 마라!
아웃! 머리띠를 풀고 외야로!
야호! 역시 멋져! 야호! 화이팅! 권총탄! 내 응원 효과가 나타나는구나!
웃기고 있네. 촐싹대지 말고 앉아. 어? 어? 어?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이 엉큼한 녀석!
내가 보고 싶어 봤나 뭐.
시합 계속!
음.
어? 아웃! 상하국민학교 대 태동국민학교 육 대 육!
스크린 플레이다.
어? 그게 뭔데?
정신없이 공을 패스해서 상대를 혼란시키는 작전이야.
저 녀석! 이봐, 딱부리! 비겁한 소 그만 쓰시지! 정정당당히 싸우자고!
네 이놈! 빨리 벤치로 돌아가!
난 안 가요! 응원하러 왔다고요! 웬 상관이세요?
지금은 시합 중이다! 후보 선수는 벤치로 돌아가!
싫어, 싫어! 난 여기서 응원할 거야!
어서 돌아가!
그래봤자 하나도 안 무섭다고요!
이...
시합을 계속하겠다!
놔! 놔!
아,
내려줘!
자, 에헤, 좋아. 에.
너희가 그런 식으로 나온다면 참을 수 없지. 야!
와! 아웃! 대동국민학교 대 사국민학교 육 대 오!
플레이! 플레이! 주장!
잘한다, 주장! 어, 이거야 어디 따분해서 살겠나.
음?
어, 그래! 딱풀이가 공을 잡았어! 무시무시한 녀석이다. 어이, 정신을 차려!
이놈들! 장독대에 공을 받아!
아웃! 사국민학교 대 대동국민학교 오 대 오!
저렇게 무서운 공을 던지면서 어째서 연속 공격을 하지 않는 거지?
어이구, 저런 얼빠진 녀석 같은 이라고 도대체 어떤 정신 차리고 있는 거야?
네, 이놈!
<laughs> 네, 이제 돌아갑니다요. <laughs> 알았다고요, 알았어.
시합 계속!
어? 야! 정신들 차려! 패스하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다!
통키, 벌써 칠 분이나 지났어.
앞으로 삼 분 이대로 가다간 지고 말겠어.
에, 좋아, 난 응원해야지. 플레이! 플레이! 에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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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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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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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역시 그랬군. 상하 녀석들은 패스만 하고 싸울 생각은 전혀 없어. 아이고, 네 계획은 연장전까지 끌고 가 통키를 불러내려고 하는데 그렇게는 안 되지. 태동의 베스트 멤버는 우리뿐이다. 통키는 절대 내보내지 않는다.
<laughs> 그렇다면 내게도 생각이 있다.
뭐, 뭐야?
이번엔 너야!
야!
이게 바로 상하국민학교의 거미줄 작전이다.
저, 저 녀석들 땅볼 패스로 권총탄을 쓰러뜨릴 작정이야.
아이고, 지독한 녀석.
<laughs> 이젠 꼼짝 못할걸?
남은 시간 십 초!
이봐!
응?
공 이리로!
타, 타이거가 움직였어! 권총탄 선배!
총탄이야!
타임아웃! 게임 끝! 그러나 오 대 오 동점이므로 계속해서 오 분간 연장전에 들어가도록 한다!
괜찮나, 권총탄? 어, 주, 주, 주장... 어, 타이거! 이렇게까지 나오다니!
와! 나, 놔, 놓으라고! 아이고, 이 녀석! 잘도 까불었겠다!
당장 나와라, 통키! 넌 나와 대결을 해야만 한다!
그렇게까지 통키와 싸우고 싶나, 타이거?
내 상대는 통키뿐이다. 내 공을 받아라! <laughs> 이거야. 바로 이런 걸 기다리고 있었다. 통키! 나와라!
주, 주장, 아.
좋다. 선수 교체! 부상당한 권총탄 대신 일 학년 통키!
주, 총탄이요.
<laughs> 부탁한다, 통키!
좋아. 좋다! 간다! 아이고!